따, 따.
일로, 일로 와보세요. 고향의 냄새가 나는.
고향?
예, 저희 유튜브의 고향.
어, 그러면 마크인데? 어, 나 이거 알아요.
어? 왜 알죠?
이거 제가 아, 로블록스 색다른 게임 뭐 없나 하고서는 찾아봤던 게임 중 하나예요.
그렇군요. 일단은 뭔가 타워를 자동으로 건축하는 것 같은데 지금 내가 일 층인 거 보니까 뭔가 일 층 세워진 것 같은데 뭐지?
태경님 뭐 하세요? 당연히 올라가서 클릭해야죠.
어? 아, 클릭하면 더 빨리 차네?
당연하죠.
아, 그래서 점점 한 칸 한 칸 올라가는 그런 거구만요?
맞아요.
업그레이드 타워 뭐지?
근데 어떤 사람이 제 타워에 같이 올라왔어요.
아, 남의 타워도 올라갈 수가 있어요?
네.
아, 그러네. 이게 딱히 자기 타워 위에 있지 않아도 되네. 그리고 아, 뭐야? 아직도 우드 타워잖아?
아니야, 나 방금 펫 샀어.
어? 펫? 펫이 어딘데요?
오, 있잖아, 펫.
얘네? 백 블럭으로 뭘 살 수 있고
그래, 그래서 낮아진 거야.
오백 블럭으로도 살 수 있네. 백 블럭으로 사면 뭐가 좋아요?
어, 블럭 곱하기 일 점 일이 적용했는데요.
제발 신이 있다면! 어, 아, 아, 제일 안 좋은 건 나왔네.
축하해요.
축하해요?
괜찮아요. 다음에 좋은 거 나올 거예요.
Fast auto, 이거를 현질하면 내 손가락이 편해진다는 건가?
네. 네.
여기에? 와, 이거지! 그래, 그래, 그래! 아!
아니, 오르는 짓이 저거 왜 저래?
<laughs> 이거, 이거지!
아니, 저 클릭! 아니, 오르는 거 왜 저래?
아, 아, 이거지. 이게 게임이지. 자, 자, 타워 업그레이드 갑시다. 샌드 타워로 바뀌었고요. 오케이, 이거지.
어, 저기 태경 올라가는 거 봐!
아, <laughs> 저 왼쪽에 뭐야? 어, 손가락 아파.
와, 짱가라 봐! 와, 훅 올라가는데?
조심하세요. 절 자극하지 말아주세요.
제가 언제요?
당신이 절 자극했으므로. 뾰로로. 아, 삼십.
뭐냐? 태경이 타워 갑자기 호로롱 하고서 높아진 것 같은데?
아예 아니에요.
조심해라!
가자!
아니, 뭐야!
저기 하늘 저 구름 표시까지 가면 뭐가 달라지? 와, 구름을 뚫고 아, 올라갑니다. 환생은 언제 할 수 있는 거지? 아, 환생 바로 되네. 바로 환생. 와, 이거 근데 오랜만에 이거 느끼는 현질의 맛을 나 못 참아버리겠다. 이거 큰일 났다.
안 돼요! 잡아야 돼요!
몰라, 그냥 못 참아. 다 사 그냥.
안 돼! 잡아요! 야, 이 현질화야!
야, 이 호구야, 참으라고!
후구야?
<laughs> 와, 타워 올라가는 거 봐. 우와.
에라 모르겠다. 진짜 모르겠다. 그냥 어차피 후구 소리 듣는 거 진짜 후구가 될래. 안 되겠다. 모르겠다. 이건 뭐지? 오피? 얼만데? 아, 이걸 아무리 후구라도 이거는 좀 삼천오백 로벅스? 아무리 후구라도 저거는 좀.
이.
아, 이게 타워를 업그레이드하면 뭐가 좋은 거야?
어? 뭐든 좋겠죠. 뭐든 좋을 것 같아요.
왠지 이거 빨리 끝까지 올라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이거 생각보다 이거 쉽지가 않네. 끝까지 올라가는 게.
으아, 우와.
<laughs> 와, 저 사람은 얼마나 고수면은 한 번에, 와, 한 번에 뭐지?
끝까지 가냐?
얼마나 고수인 거야? 와, 이거 줌 쭉 당겨봐.
쭉쭉. <gasps>
아니, 우리 왜 이렇게 응이었어?
우리 응애 싸움이었네?
아니, 이기려면 진짜 후구가 돼야 돼?
<laughs>
나 지금까지 가짜 후구거든요?
에?
진짜 후구는 저거 오피 펫 사는 건데?
와, 태경이 달까지 가는 거냐고!
가자! 나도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볼 거야. 제발. 저 사람들이 얼마나 높게 있는지 보고 싶어. 나도.
와, 저 사람들 십칠만, 십삼만까지 가 있는데?
어? 아, 아 그래?
태경이 육만 팔천이야.
아, 그러네? 어, 근데 나 가능한 것 같은데? 나 오르는 속도 봐.
그래, 가능해 보여.
지금 태경타워 쭉쭉 올라갑니다. 지금
나나나나나.
지금 우주예요. 지금 아무것도 안 보여요.
어, 네네네네네.
저분들, 아, 그냥 이거 잠수 태웠네.
아.
환생수도 나랑 비슷한데 저런 거 보면 잠수 태웠네. 갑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가지마. 내 손이
할 수 있어, 태경!
내 손이 손가락이 아파요. 어.
할 수 있어요, 힘내요!
자, 십이만!
와! 서머 이 등 따라잡나요?
따라 잡았는데 왜 이렇게 한참 위에 있지? 뭐지?
오!
나보 근데 나 어, 별로 오르지도 않았거든?
따라잡았어요.
줌 땡겨봐.
어, 그러네?
그지? 나는 현질로 인해 효율이 좋아져서 그런가 설마?
이 사람도 엄청 높은데? 그런가 봐.
아, 이 정도로 그냥 끝은 사실 하는데 뭔가 좀 아쉽다.
아, 이거 좀, 어.
십만 블럭짜리 뽑아봐야지.
기분만 좋아지.
아! 아니 표정 왜 이래 열받게. common 등급 표정 이거 뭐야. 좋지도 않네. 현질 펫이 그냥 최고네.
에? 현질패?
아, 아 뭐예요?
어디까지 지른 거야, 너?
별거 안 했어요. 게임 패스, 게임 패스 다 사고 펫 세 마리 산 거밖에 안 했어요.
별거 안 했. 상점 어딨어?
어, 현실이 오는 줄 알았.
상점 어딨냐고?
안 했지?
어? 상점 어디 있냐고? 징.
아, 궁금한데?
징.
이 오피 곱하기 백 이걸, 이걸 사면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인가?
징. 징.
예!
야!
으아! 어! 어?
샀어?
아, 안 샀어요. 안, 안 샀어요.
내놔봐. 내놔봐!
안 샀어요.
내놔봐!
아!
나! 나봐! 봐봐. 이. 안 샀네?
어.
설마 또 살 수 있는 거야? 설마로?
펫 한번 봐보세요. 없어요. 없죠? <laughs> 그 의심의 눈초리는 뭐죠?
이 펫 세 마리 캐시야?
어, 네.
얼마나 질렀다.
하나, 하나당 사백 로벅스예요.
사천짜리라고?
<laughs>
조심하세요.
휴. 와, 끝에 나 도달했는데 파란색이 더 높아. 그러면은 여기서 파란색 쪽으로 점프를 해서 사다리에 똑! 이렇게 탔고요.
<laughs>
또 머리도 똑!
응? 와봐!
<laughs>
와봐! 내 바로 옆에가 파랑색이거든, 태경?
됐다! 네.
그 파랑색 옆에서 점프 뛰어가지고 우리 집으로 딱 안착하면 내가 소원 하나 들어줄게.
어. 어. 간다! 이쪽인가?
그래. 제 양옆에 파랑색이 있어요.
아! 까비! 아.
<laughs> 여기 떨어졌네요. 아쉽, 아쉽. 아쉽, 아쉽. 와, 네, 좀 작지 못해.
왜 저래?
<laughs>
왜 저래? 왜 저래? 여기서
아, 아쉽다. 착지 잘했으면 가서 뽀뽀해주려고 그랬는데.
어.
메롱!
그냥 아, 이거 컨셉이 우리 고향 마크라서 한번 해봤는데 진짜 이게 다네.
응.
그냥 컨셉은 컨셉은 괜찮은데 이 갑자기 현질 한 거 좀 후회가 온다.
그래. 하, 누나 말했지 하지 말라고.
하지만 빨리
누나 말을 믿었어야지.
빨리 강해지고 싶었다고요. 그냥
어, 빨리 강해지긴 하긴 했네.
그냥 패시면은 빼뽑기 한번 실패했다 생각하면 되겠네.
어?
<laughs>
<laughs> 어, 그런가?
거긴 막 삼천, 사천 로벅스가 한 번에 나가니.
아. 그래, 그래. 뭐, 음.
저 지금 숨어있거든요. 찾아보세요.
태경이 타워로 가면 되겠지 뭐.
할 게임이 없어서 좀 한번 둘러보다가 이게 추천 게임에 또 있길래 한번 와봤거든요.
어, 없는데? 태경. 어, 그래요. 저 이거, 어, 여기 있네.
저 지금 숨, 숨어있는데 못 찾나요?
혹시 몰라서 여기 있잖아요, 여기 있잖아요.
아,
찾았잖아요, 찾았잖아요. 님 뒤에 있잖아요, 뒤에 있잖아요. 저 여기 있잖, 어?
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나무 뒤에 여기 있다.
아니, 어떻게, 어떻게 알았어, 이거.
여기 있다.
나무 뒤에 여기 있다?
<laughs> 태경이 여기 있다. 찾았다. 어? 여기 있다.
씨, 씨.
<laughs> 찾았다.
아, 뭔가, 뭔가 열받네.
<laughs> 어라? 왜 여기서 이렇게 벌러덩하고 계세요? 어? 여기 있다.
아, 씨, 어, 씨.
<laughs> 우리 태경이 여기 있다.
뭔가, 씨.
<laughs> 안녕.
도망가.